바른 길로 가는 신앙의 시간입니다. 인생이 무엇인가 라는 고민은 오랜 시간 동안 사람이 해온 고민입니다. 인생을 찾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은 각자의 방법을 통해서 노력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인생의 의미를 찾지 못하고 헤매고 있습니다. 우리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철학을 통해서 인생의 의미를 찾으려고 하고, 어떤 사람들은 쾌락을 통해서 인생의 의미를 찾으려고 하고, 또 다른 사람들은 재물을 통해서 인생의 의미를 발견하려고 합니다. 그것마저 안 되면 자신들에게 적당한 신을 찾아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물론 이런저런 방법들을 통해서 인생이 무엇인지 조금은 알 수 있지만, 그러한 방법들을 통하여 완전한 해답을 찾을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익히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욕심과 교만한 마음 때문에 자신의 결정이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증명이라도 하고 싶어서 인생의 의미를 찾으려고 이것저것을 바라보며 찾아 헤매는 사람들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모든 수고는 결국 헛된 것이라고 성경은 이미 예언해주고 있습니다. 해 아래 새 것이 없으며 모든 것이 헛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인생의 의미를 찾지 못하고 끊임없이 헤매는 인생들을 향한 예수님의 음성을 외면하면 안 됩니다. 다른 곳에서는 그 해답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성경 안에서 그 해답을 찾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비유 가운데 집을 나간 둘째 아들에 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둘째 아들은 아버지에게 재산을 요구하고 그 모든 것을 가지고 아버지의 품을 떠났습니다. 둘째 아들이 집을 나간 이유를 정확하게 말을 하고 있지는 않지만 우리는 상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쩌면 아버지의 품을 떠나서 참 행복을 찾고 싶었을 것입니다. 아버지 없이 보란듯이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진정한 행복은 스스로 모든 것을 해결하고 누릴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 누구의 간섭도 없이 자신이 원하는 대로 얻을 수 있는 것은 얻고 마음껏 살아가는 것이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인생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 모든 생각의 결론은 아버지의 집을 떠나는 것이었습니다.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마치 거울을 보듯이 우리의 모습이 보입니다.
나 혼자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고 내가 추구하는 것을 마음껏 추구하는 것이 인생의 참 의미라 생각하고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기를 희망했고 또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아들은 결국 아버지의 품을 떠났습니다. 신명기에 의하면 물론 이 아들은 재산의 삼분의 일을 받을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고대 중동의 문화에서는 발생하기 힘든 아주 드문 사건입니다. 심지어 바빌로니아 탈무드에는 부르짖지만 응답받지 못하는 사람은 자신이 살아있을 때 자기 재산을 자녀에게 넘겨준 사람이라고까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대교에서도 부모가 살아있는 경우에는 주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들은 아버지의 유산을 물려달라고 합니다. 아버지는 아들의 요구를 들어줍니다. 그렇지만 자신이 받았다라고 해서 아버지의 유산을 처분할 권리는 없습니다. 단지 소유권만 있을 뿐입니다. 아버지의 재산을 미리 받은 것도 문제인데 한 걸음 더 나아가 그 아들은 그 재산을 처분했습니다. 이 행동에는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아버지, 저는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까지 기다릴 수 없습니다. 즉, 아버지가 속히 죽기를 바라는 의미입니다. 아들의 행동은 그만큼 악한 것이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아버지가 아들의 요구를 들어줬다는 것입니다. 중동의 상황에서 아들의 그런 요구는 잔인한 것임을 알기에 아들에게 화를 내고 꾸짖는 것이 일반적인데 오히려 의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는 아들에게 그 소유권을 넘겨주고 처분할 수 있는 처분권까지 줍니다. 세상에 그 어떤 아버지도 하지 않았던 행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례 없는 사랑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들은 아버지의 집을 떠났습니다. 모든 비난과 모욕은 남겨진 아버지의 몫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아버지는 아들을 기다립니다. 아들이 돌아오게 되면 마을 사람들의 분노와 비난과 모욕을 받지 않게 하려고 언제나 그랬듯이 마을 입구에 나가 기다렸습니다. 드디어 먼 곳에서부터 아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아버지는 그 아들을 향해 뛰어갑니다. 아들이 돌아와서 반가운 마음에 뛰는 것도 있지만 아버지가 뛰는 이유는 또 다른 곳에 있습니다. 그것은 마을 사람들에게 봉변을 당하지 않게 하려는 마음입니다. 고대 중동에서는 고귀한 사람들은 늘어지는 옷을 입고 달리는 법이 절대 없다라고 합니다. 그렇게 하는 행동은 굴욕적인 행동입니다. 지금도 중동 대도시에는 이런 풍습이 여전히 남아있어서 긴 옷을 입고 천천히 위험 있는 발걸음으로 조심스럽게 걷는 납비들이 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을 측은히 여겼습니다. 아들이 받을 봉변을 자신이 달려감으로 말미암아 그 굴욕적인 태도를 취함으로 아들을 대신해 그 비난을 감당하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아버지의 행동으로 아들에 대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사랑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인생의 종착지를 찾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이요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향하여 이런 마음을 갖고 계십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하나님은 사람들이 불순종하여 죄를 저질렀지만 인생을 불쌍히 여기시어 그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려는 마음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약 선지자들을 통하여 끊임없이 하나님에게로 돌아오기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죄를 지었기에 벌을 내리고 심판하려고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려고 용서해 주시려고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행동은 하나님의 기대와 정반대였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자들을 조롱하고 그의 말씀을 무시하며 하나님의 예언자들을 비웃었습니다. 오히려 사람들은 이사야 선지자의 표현처럼 소와 양을 잡아먹고 포도주를 마시면서 내일 죽을 텐데 먹고 마시자 하면서 하나님의 부름을 거부하였습니다. 결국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노여움을 사서 구제받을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히브리 기자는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태울 맹렬한 불만 있느니라. 하나님에게로 가야 하는 것이 인생의 모습인데 그것을 거부하면 결국 파멸입니다. 그러면 왜 인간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까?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신 분이며 그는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말하기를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신약 성경에서도 바울은 말하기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의 가장 큰 비극은 자신의 뿌리를 알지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사람이 하나님께 돌아가야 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것이며 그것이 최고의 행복임에도 불구하고 그 사실을 알지 못한 채 오히려 부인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에 많은 비극적인 일들이 있지만 인생의 가장 비극적인 것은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마귀에게 속아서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귀의 유혹에 빠져 우리는 어리석고 하나님에게 순종하지 않으며 오히려 세상의 쾌락을 쫓아가며 악한 생각과 교만한 마음으로 서로 미워하며 지내왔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마귀에게 속아서 살았기에 참신을 버리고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신 것들을 신으로 숭배하며 세상의 거짓된 교훈들을 따라서 살아왔습니다. 때로는 자신을 의지하면서, 때로는 재물을 의지하면서, 때로는 권력을 의지하면서 마귀를 따라 살아왔습니다. 마귀에게 속아서 참신이신 하나님을 버리고 거짓된 우상과 자연 만물과 사라져버릴 것들을 섬기는 그 자리에서 돌아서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이나 귀신을 섬기는 사람들이나 사람을 의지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진노 아래서 벗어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 사람들의 마침은 결국 파멸입니다. 하나님 외에 잘못된 신들을 섬기는 자들은 부끄러움을 당하고 수치를 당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상들은 완전히 사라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상의 재물과 권력을 신처럼 섬기고 사는 사람들도 마지막 심판의 시간에 재물과 권력이 생명을 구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인간 자신을 신처럼 의지하는 사람들도 주께서 부르실 때 죽어 먼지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선지자 이사야는 말하기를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런 모든 것들을 뒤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정말 우리가 의지하고 섬겨야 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그리고 사람됨의 본분이 무엇인지 기억해야 합니다. 구약성경 전도서의 말씀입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킬 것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에게로 돌아가야 하는 이유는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구원자는 오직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주신 말씀입니다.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만이 구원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에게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에게서 진정한 기쁨과 평강과 소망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경험하는 기쁨은 세상이 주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질서로 평안을 누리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는 세상을 거슬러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안을 누리기 위해 하나님에게 가야 합니다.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기쁨과 평안을 소유하기를 원한다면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세상의 우상을 버리고 사탄에서 벗어나 하나님께로 돌아온 성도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할 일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알고 있어야 합니다. 구약성경 신명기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여호와께서 온 우주의 하나님이시며 그분과 같은 다른 신이 없음을 알고 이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며 섬기는 삶은 자연스럽게 모든 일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우리들은 하나님만이 참 신이심을 모든 사람들에게 증거하여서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사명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천 년 전에 바울을 선택하셨고 그를 이방인들에게 보내어 그들의 눈을 뜨게 하고 어둠에서 빛으로 그리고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역할을 주셨듯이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동일한 사명을 주셨습니다. 바울이 받은 사명이 우리의 사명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온 사람들입니다. 이제 우리들에게 주신 사명을 우리의 이웃들을 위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인생의 바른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그곳을 향하여 오늘도 힘차게 한 걸음 내딛는 소중한 삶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